안녕하세요. 형TV의 형입니다. 오늘은 똑같이 조이드 오케이 쑥 앞. 와, 야, 돌격, 돌격, 야, 타, 타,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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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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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이겼다! 또 이겼네요. 오늘은 조이드 클래쉬. 오케이, 아무튼 가도록 하죠.
사이사이에 끼어 있잖아.
몇?
아, 손톱 아파. 이거 뚜껑이 미끄러져가지고 내 그거 엄지손톱 들렸어.
괜찮아.
아픈 엄지손톱이 돌렸어.
안녕하세요.
하필 그 이게 살짝 길었거든.
와, 이거 진짜 어려울 것 같아.
길어나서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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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차, 차, 차. 와, 이겼다. 이번엔 쉽게 이겼네요.
조영규 씨 게임 하시고 또 다시 하세요.
네?
나 컨디션 다시 돌아왔어요.
네.
좀 심하네요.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닙니까 컨디션이?
자, 이번에 또 만들도록 하죠. 뭐야? 뭐일까? 뭐지? 무엇이 될까요? <laughs> 이렇게 변한 나무는 없습니다. 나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 헤샤! 오케이, 계속 되고요. 보너스 레벨이네? 알려?
이제 이거 정리해볼래? 응. 내일 완전 그거 하는 거보다.
와, 이가 이겼다, 또! 와, 또 이겼네요! 와우. 자, 그럼 계속 해보도록 하죠. 이거 좀 어려운데.
좀 아깝다.
슛!
그러면 너가 무조건 기저귀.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왼구이.
맞지?
후후후. 아.
내가 어제 찔찔했는데 할까 말까 하다가 괜찮겠지. 이게 새벽에 니
와, 이거 질 것 같은데요?
니가
아, 일본이야?
오케이.
오, 다행히 이겼네요.
괜찮겠지 했는데
와, 두 명의 차이로.
했는데 내가
와, 근데 너무 슬프다.
착각했어. 가만히 착각했어.
자, 그럼 또다시 시작하자. 여기서 슈슈, 아, 여기. 쉣. 잡고, 슈슈슈슈슈슈슈슈슈. 뭐야, 이거. 업, 맴, 아, 아니! 아, 친구, 졌는데. 누가 봐도 졌는데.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계속하네요. 자, 뭐야, 이거.
칼은 어디에 있었어?
난 빙고로 할 거야. 뭐야. 와, 아무튼 빙고다. 오케이, 레벨업 하고요. 이거요, 이거. 자, 그럼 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오, 괜찮아. 해, 하, 하야, 해, 아. 자, 잘 할 수 있겠지?
가, 가, 가.
좀 질 것 같은데? 딱 맞아서 줬어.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
뭐야, 이게 다.
혹시 2번도 풀었었나?
다 물었지?
신청 안 할게요. 이건 안 열게요. 야! 아, 바로 지면 안 되는데.
2번 빼봐라, 2번.
후! 오, 한 명. 어.
2번 빼면 나오나?
2번 땡겨. 2번 빼고.
어. 뭐야? 아! 아까 전에 다 없앴구나! 자, 잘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15레벨 가죠. 아까 전에 똑같은 거 같은데? 아니야, 다른 거야. 가, 가, 가.
응?
뭐야?
들어.
아, 질 것 같다. 이번에 진짜 질 것 같다.
아니, 그,
오, 살아남았네요.
우선은 갖다 놓고. 아, 이거 갖다 놔.
자, 그러면 차!
이거. 이건 여기.
이거다 내가 갖다 놔.
자, 그러면
아, 종이컵 여기고.
뭐야? 만들러 갈게요.
이건 다 그거거든.
대포?
그거, 그거.
아니면 화살?
이거.
대포가 낫겠습니다.
알지?
계속 갑니다.
어.
자, 보너스 레벨이네요. 좀 느리네.
노란 우산만 모은다, 저.
슛. 야, 차. 꼴찌는 우리 거야. 자, 그럼 또 다시 계속 해보도록 하죠. 16레벨. 16레벨까지 해야겠네요.
됐어.
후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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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샤. 이번 졌네요. 어렵네요. 다시 시도해보로. 자, 계속 다시 그냥 안 열고요.
아랑 과자 먹은 다음에 과자 먹으라.
동그란 과자.
자, 16레벨 다시 해보도록 하죠.
이거 말고 저거.
아! 띠띠리 리리. 뭐지, 아까 전에? 잘못 봤네. 뭐지? 다시 할게요. 그래, 난 할 수 있어. 야, 차. 열쇠 있네. 다시 해야겠네요. 뭐야? 자고 이거죠. 이번에는 가로로 생겼어. 뭐야, 이거? 아니요. 자, 그럼 인디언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스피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